어떻게 몸을 다치시게 됐는지 살짝 여쭤봐도 되는지 좀.
퇴근하는 길에 제가 타고 가던 오토바이가 예측 출발하던 차량과 정면 충돌해서 교통사고로 목이 부러졌어요.
예. 예.
근데 그때 오토바이를 타고 있을 때?
오토바이를 타셨어요?
그래서 목 아래로 움직일 수 없는, 네, 그리고 느낄 수 없는, 네, 사지마비 장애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오토바이 사고 정면 충돌?
정면 충돌이죠, 거의. 그 차는 반대쪽에서 좌회전을 하려고 그러던, 좌회전을 하는 차였죠.
예. 예. 차가. 예.
저는 직진 가고 있었는데,
예.
예, 예.
네, 와서 받은 거죠.
좌회전을 하는 차하고 이렇게 부딪혔구나.
네,
그러면 왜 우리가 오토바이는 이게 부딪히면 보통 사람이 날아가잖아요.
네, 날아갔어요. 차 앞유리에 이마를 팍 박았고, 그리고 날아가서 땅에 탁 떨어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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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곧바로 숨이 안 쉬어지고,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다.
예, 예.
경미하게 다쳤으면 보통 창피하니까 일어서잖아요.
예, 예.
그쵸.
아예 움직여지지 않고 숨도 쉬어지지 않을 때, 아, 이제 죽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움직이지 않고. 지금 이렇게 휠체어 타고 계시잖아요. 휠체어 타고 계시는데 아까 보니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작동도 하고 그러시던데, 그러면 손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건가요?
팔을 위로 들지는 못해요.
들지는 못하고.
응, 응, 응.
손을 뻗지는 못해요.
네.
그런데 접는 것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두근 접는 것만 가능하고,
이 손가락도 안 움직여지고요?
손가락은 움직여지지 않고 손목도 처져서 이렇게
예.
받침으로 받치시는.
깁스를 하고 있어요. 네, 깁스 같은 걸 하면 보기가 싫어서 이렇게 아크릴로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았는데, 조금이나마 덜 아파 보이고 정상으로 보여서 사회생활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병원에 있으면 왜 희망이라는 걸 가졌다가 또 어떨 땐 좌절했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시간이 좀 어땠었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눈을 떴을 때마다 이게 꿈이었으면 좋겠고,
예.
처음엔 부정하고 나중엔 분노하고 결국에 우울하고 부정, 분노, 우울을 거쳐서 수용하게 되는 거죠. 네, 받아들이게 되는 과정인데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요. 거의 대부분의 척수 손상 환자들은 다칠 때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을지 바로 결정이 됩니다.
예, 예, 예.
네, 다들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시 못 걸으면 병원에서 나가지 않겠어. 다시 못 걸으면 죽어버리겠어. 다들 그런 생각을 해요. 네. 그런 채로 병원에서 5년 넘게 계신 분들도
예.
언젠간 걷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줄기세포도 6번 해봤고, 한방치료 침 막 30cm짜리 찔러서 허벅지에 찔러 밑으로 뚫려 나오고 막, 예, 팔에 찔르면 반대쪽 팔로 나오는 이런 침부터 몸에 좋다는 산삼, 산야초 이런 거 다 해봤는데 다시 목을 찢어서 줄기세포도 넣어보고 골수도 빼서 이식해보고 했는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
예,
근데 그런 큰 시술을 할 때마다 더 큰 절망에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빠지죠.
예.
좀 소망을 가졌다가 안 돼버리니까 더.
저는 만약에 혁건 씨 입장이라면 굉장히 화가 많이 나 있을 것 같거든요. 하나님 왜 나한테 내가 왜 꼭 이렇게 이런 일을 당해야 돼요를 저는 아직은 저기 해서 매일 물어볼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을 멀리한 적도 있었죠.
그렇죠.
네.
예.
지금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 화가 어떻게 풀렸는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다치지 않았으면 하나님을 진실로 진실로 만나기는 어려웠을 것이고, 네, 이렇게 매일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었을 거고, 하나님을 모르고 지옥에 가면 불지옥에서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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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려고, 나를 만나기 위해서 그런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 앞으로 죽어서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목이 다쳐서 밑에가 다 이렇게
그러니까.
네.
마비가 된 상황인데 어떻게
예.
목소리가
노래를 할 수 있게 되었는지.
잘 안 나와요.
음, 음, 음.
말할 때 어지럽고. 그래서 요양병원 주차장에서 할아버지들이랑 요양병원에 많잖아요.
예. 예.
주차장에서 할아버지들이 하고 소리 지르세요.
예.
아침마다 햇빛 보시면서.
예, 예, 예.
아, 예, 예.
저는 할아버지는 아니지만 틈에 껴서 같이 했죠.
음, 음,
근데 아버지가 소리 크게 내라고 배를 확 누르는데
음, 예.
예.
소리가 크 하고 고음이 나더라고요.
나오는 거예요?
어,
네.
배를 누르니까?
네.
어, 예, 어,
그래서 복식호흡이 되는구나 라는 걸 착안해서 복식호흡 로봇 장치를 만들게 되었고, 또 제가 그 장치를 만들려고 연구하고 있다가
어, 예,
연구원, 재활원 연구원한테 이런 걸 로봇 장치를 만들 수 있는 분을 좀 소개시켜 달라고 했어요.
예,
예, 예, 예.
음, 음,
그 박사님이 이제 교수님이 서울대학교 교수님인데 저희 온누리교회 안수 집사님이세요.
예, 예, 예,
네. 근데 저희 집까지 찾아오셔서 또 금전적인 그런 것도 전혀 없이 본인이 다 해서 노래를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신 거죠.
예, 음.
그래서 참 많은 분들의 사랑과 도움, 응원으로 제가 다시 노래를 하지 않나.
늘 고민과 갈등 속에서 그냥 안 아픈 사람들도 사는데 내가 몸이 불편하고 아프면 그 고민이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몸 상태가 제가 더 좋아지는 것 같지 않고 점점 매년 매년 힘들어가는 것 같아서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열정적이게 노래를 계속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하고 또 노래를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도 하고 저처럼 힘든 분들에게 제 노래를 통해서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의 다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제 노래가 누군가에게는 용기와 희망이 됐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으로 노래합니다.
음, 음.